와!
전설적입니다.
다이아사는 칼.
<laughs>
내 이번에 원딜.
저 할 줄 아는 거 중에서 해줘. 야스오 할까? 야스오 해? 야스오 좀 하잖아. 야스오고? 전멸 점화에, 전멸 점화에, 지배 집행자 아닌가? 정밀 완벽. 오케이 오케이. 정밀 완벽. 하나 바꾸고 싶다. <laughs> 하나.
죽음은 바람과 같지. 늘 내 곁에 있으니.
혐석아 너 이과잖아 리을이응 크크.
아니, 현프로인데 이 정도는, 어? 이 정도는 근데.
아니 핵붕이가 야스오 47%면 해볼만하다고 생각하는 이 새끼 표정 왜 이렇게 팔콘펀치 마렵냐 크크.
아니 그리고 얘 야스오도 많이 했잖아. 야스오도 많이 했잖아. 못 받겠지? 티 안 나겠지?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
진짜 빡겜 해야지. 1kill CS 100개 한 손으로. <laughs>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나는 그런 키보드 <laughs> 마우스 뒤집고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너 지면 박제다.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아, 머리가 뭐 머리를 억까하네. 너는 빻아서
미니언들이
눈물로
시도 못하는 머리죠?
생성되었습니다.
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.
얘들이 큰일이다. 우리가 너무 띄워줬나봐. 잘하는 줄 알고 야스오 픽하는 거 봐. 유유 큰일이다.
죽으면 죽는 거지 심각할 건 없지.
아, 좀 사리자, 사리자. 일단 좀 사리자. 천천히 천천히 해도 되니까. 아, 짜증나네. <laughs> 씨. 아, 포지션 짜증나네.
싸움은 해도 해도
미션을
크무포
질리질 않는다니까.
취소했습니다.
아, 뛰어주고. 2렙, 선이렙. <laughs> 아, 이거 타야 됐는데. 개까비. 아, 존나 아깝네 이거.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.
다시 이거 땡겨지는 라인에는 또 사려야 되고.
1:1 1승 현황인가요? 크크크.
너는 앞으로 스크림 때 야스오 못한다. 이거 나한테 지면. <laughs> 못 맞췄죠. CS 좀 놓쳐도 돼?
죽는 건 쉽지.
CS 포기해? 막아주고.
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.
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외모도 실력도 티어도 모든 게 밀리네.
아, CS
아, 나 장점 있네.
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.
노플보다 군대 먼저 제대하는 거.
피하고. 아, 피가 왜 좀 딸리지? 아, 잠깐만. 빡기만 하는 거 봐라.
아닌데요. 이쁜 여자친구 있어서 올해도
잠들 수 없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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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집 한 번 가능? 아, 집 한 번 원래 가능해.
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.
원래 가능해요 이거. 원래 집 한 번은 됨.
어휴, 형 이겨먹으려고 LCK 프로게이머가 다이아 스트리머 한번 이겨보겠다고 발악을 하네. 추하다 진짜. 추하다 추해.
방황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.
내가 왜 네 자기야? 미친놈인가? 와, 삼도란 뭐야? 막았죠? <laughs> 맞았죠?
아니, 말은 그럴싸하지.
피하고. <laughs> 도망가는 거 봐라.
날 쓰러뜨린다고 해서 그게 될까?
아,
빨리 덤벼.
레벨이 왜 이렇게 높지? 레벨 6렙이야.
소울, 에드비 소울. 진짜 너무 추해.
모른다.
편안하게 끝내.
오, 이 새끼 주문 자결 몰라. <laughs> 주문 자결 터지는지 몰라. <laughs>
멍청한 건 약도 없지.
와, 이제 6렙이야 나? 아, 무리 안 하나? 이 레벨이 1 차이가 나는데? 이거 1렙 차이면 어떻게 이겨요?
한 번 실수하면 그걸로 끝이다. ip사귀는 그저 떨어지기만 하는 것.
타워 맞았고? 포션 5개. 아!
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
타워 계속 맞는다.
평화를 찾고 싶나?
<laughs> 아, 이걸 맞네.
그렇게 해주마.
아, 나 평타 자꾸 미니언이 치는데.
내 운명은 내가 정해.
플래시 있어요? 아!
다음 것까지.
아직 칼리 루시안 남았다. 크크.
3판 2선 하자.
겜 내내 타워에만 처박혀 있다가 스무스하게 지내 재미라도 챙기지.
2선 쳐줄게.
이렐로 위기요. 저 야스오는 롤드컵 야스오인데 오케이 김 크크크.
소울 진짜 팀은 쩔지 않냐? 지금은 예티여도 예티끼리 좋은 편에 불과하지만 예전엔 프로게이머랑 챌린저 그마랑 맨날 같은 팀이었음. 디귿디귿.
Q 돌렸나? 아, 조금 늘긴 했네. LCK 물 먹더니 봐줄만은 하네. 다음엔 안 봐준다. 알았냐?
너 어떻게 저런 거친 팀을 이겨?
아니, 태물이 아니라 저 새끼는, 예?
또 너냐 루파스.
야스오 평소에도 많이 하고, 예?
근데 룸 바꾸고 진 거 추하다 추해.
지금 프로게이머인데 내가 어떻게 이겨. 솔직히 이 정도면 선방했어 나는.
어우 나이.
야, 왜 대답 안 해?
소울 사신 팀은 레전드 크크.
야, 다음 주에 다시 붙자. 이겨줄게. 제발. <laughs> 제발.
안 바쁘면 <laughs> 그래. 안 바쁘면 그래. 결제인데 담원 치킨 소리. 아니 나는
혐석아 뉴클리어가
멜론
비비
환하게
이용권은
하나인데 그건 좀
웃었으니까 넌 광대로서
아웃백에서 사야 되잖아요.
불공평한데?
성공한 거다.
멍청하신가?
리을이응 크크.
아니 이것 좀 불공평하잖아. 어? 콜. 그럼 콜. 그럼 콜. 나 치킨 먹여줄게요. 어? 5개 콜.